5억 5천의 갭 투자가 과연 가능하냐? 그럼 광명 뉴타운의 대장이 바로 11구역이 되겠네요.
때문에 아직 미래 가치가 남아있는 곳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우리 선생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계약할 뻔했어요 지금. <laughs> 부동산 문 두드리기 어렵다고요? 어느 지역이 더 좋을지 비교해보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하다고요? 자, 구독자님들은 궁금한 지역과 사연과 내용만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KB부동산이 직접 발로 뛰는 임장 콘텐츠 대신 임장을 부탁해 대장부의 MC 지리지리 우질입니다. 지난 1편에 이어서 2편에 또 저희가 이렇게 또 나와봤는데 아무래도 사연자분의 고민 자체가 5억 5천의 갭 투자가 과연 가능하냐 라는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어떻게 좀 가능할까요?
네, 아직 가능한 구역이 남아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저희가 여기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딘가요?
여기는 10구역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2단지 앞이고요.
네.
여기 뒤쪽에가 15구역 푸르지오 센트베르.
네. 왜 이렇게 구역이 많아? <laughs> 19구역, 15구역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게 사실 좀 처음 오시는 분들은 헷갈릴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많이 어려우세요.
네.
네.
이게 뭐 구역을 나누는 이유가 있나요?
추진 단계가 다르니까요. 네.
아, 그래서.
그리고 너무 많은 구역을 할 수는 없죠. 지금 이 정도만 돼도 여기는 단일 시공을 했지만 저 뒤에만 해도 좀 세대수가 많이 넘어가면 컨소시엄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19구역 여기 앞에 있는 호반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저희 광명 뉴타운은 25평이 가장 많기 때문에 그냥 9평이 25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매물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입주 지정기간이 끝나게 되면 잔금 대출이 안 되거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은 갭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이고요.
네.
8억 5천에서 8억 7천 사이 정도 보시면 되세요.
아, 8억 매매가가 8억 5천에서 8억 7천 정도면
갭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은 한 4억 5천 정도 보시면 되고 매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매물이 지금 없어요, 19구역은?
네네, 하나?
하나?
아, 저희가 확인된 거는 그래요.
이거 빨리 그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뭔가?
네, 빨리 하세요. <laughs>
<laughs> 네, 이렇게 또 19구역을 봤는데 우리 사연자분께서는 9구역에 관심이 좀 표하시는 것 같아요. 9구역은 투자 목적으로는 어떤가요?
9구역도 가성비로 좋은 구역이고요.
네네.
지금 사연자분이 말씀하신 그 투자 금액으로 가능한 구역이 9구역, 11구역 요 정도로 안전하게 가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4구역, 5구역도 투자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같이 보시는 걸로 할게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9구역, 11구역, 5구역, 6구역, 야, 4구역.
4구역.
야, 이거 오늘 그냥 진짜 광명에 대해서 제가 잘 알 수 있겠네요. 어떻게 가볼까요?
네, 가보실게요.
<laughs> 좋습니다. 가시죠.
자, 우리 사연자님께서 실제로 광명 9구역에 대한 관심을 표하셨는데 여기가 지금 바로 뒤쪽에 9구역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9구역이에요.
지금 철거 현장이 한창 진행 중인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건 9구역에 갭 투자 5억 5천에 가능할지와 어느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 9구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 광명 뉴타운이 전체적으로 2월 말에서 3월 초에 급매라고 생각되는 매물들은 다 빠졌고요. 그러니까 거래가 되었고 아니면 일부 보류가 되었고요. 시세가 프리미엄이 5구 타입이 평균 4억, 그래서 총매가는 한 8억 초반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투자금이 지금 한 5억 초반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이 많지는 않은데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재개발을 선택을 하시면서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이제 추가 분담금인데요.
네. 네. 그죠?
9구역 같은 경우에는 그 일반 분양이 많고 조합원이 좀 적은 광명 뉴타운에서 그런 구역에 속해서 추가 분담금 발생 가능성도 매우 낮은 구역입니다.
그러니까 9구역은 추가 분담금 부담도 없고, 예, 지금 시세 가지고 계신 5억 5천 정도면 충분히 갭 투자가 가능한 매물들이 좀 많다.
네네.
그러면 입주 시기는 어느 정도 될까요?
입주 시기는 일반 분양할 때 27년 9월 예정으로 공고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27년 9월로 보시면 되세요.
이제 앞으로 한 2년 한 3개월, 2년 3개월 뒤면은 여기 으리으리하게 막 여기 딱 생겨가지고 또 멋진 공간으로 변할 9구역이 좀 기대가 되는데, 자, 좋습니다. 그럼 9구역은 약간 어떤 특징을 좀 가지고 있나요?
저희가 아까 올라올 때는 약간 언덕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9구역은 여기가 평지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전철역까지 평지로 해서 가는데 10분 이내 정도 대로변에 있지 않아서 숨겨진 구역 같으나 역까지도 가기도 편안하고 말씀드렸지만 광일초, 광남중, 명문고까지 초중고를 다 쉽게 갈 수 있는 구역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바로 옆에 또 새마을식당, 아, 새마을식당이래.
<laughs> 새마을시장.
새마을시장.
네, 맞습니다.
<laughs> 새마을식당은 또, 예, 거기 또 맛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알잖아요.
<laughs>
예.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9구역을 저희가 좀 정리를 도와봤는데, 이어서 저희가 9구역 말고도 다른 구역을 어디를 보면 좋을까요?
그 금액대로 맞을 수 있는 구역은 제가 11구역 추천해드리고 싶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대장구역이고 누구나 선호하는 구역. 그리고 광명 뉴타운은 몰라도 광명 뉴타운을 알고는 모를 수 없는 구역이기 때문에 11구역 쪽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11구역으로 그럼 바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네.
네.
자, 좋습니다. 저희가 11구역이 한눈에 내다보이는 곳에 이렇게 왔는데 11구역은 또 어떤 특징이 있나요?
11구역은 광명 뉴타운에서 가장 손꼽히는 구역 중에 하나인데요.
네.
광명 사거리역 초역세권에 위치하면서 4291세대로 가장 큰 규모의 구역입니다.
네. 대단지군요.
네.
4,000세대 이상이면 사실 여기서 그럼 엄청난 진짜 사람들이 온다라는 거잖아요.
엄청난 대단지죠. 그럼에도 속도가 늦기 때문에 이제 투자금이 적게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네. 아, 11구역 같은 경우에는 한 어느 정도의 입주 예상이 되나요?
입주는 아직 착공을 안 했기 때문에 29년 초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조합 총회에서 아까 9구역은 추가 분담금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자유롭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착공을 안 했기 때문에 인건비나 공사비는 계속 오르고 있어서 어느 정도 그 부분은 감안하고 들어오셔야 돼요.
네. 네. 아, 그럼 대략적으로 추가 분담금이 한 어느 정도 잡으면 될까요? 뭐 한 1,000만 원이면 1,000만 원, 뭐 한 1억이면 1억.
저는 보수적으로 한 5천에서 6천은 기본으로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뭐 부담스러워서 갑자기 5천에서 6천 하니까.
<laughs>
네.
당초 조합원 분양가가 원체 낮았기 때문에 그 정도를 더 한다 하더라도 이 정도 대장 구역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시세를 가늠을 할 때 보통 이제 철산동의 최신축 기준으로 이제 저희가 가늠을 해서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네.
지금 SK뷰 클래스티지 25평 5구 타입이 얼마 전에 10억 7천에 거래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 11구역은 프리미엄 4억 7천 요 정도에 들어오게 되면 9억 정도 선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거라서 추가 분담금이 어느 정도 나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여분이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부동산이라는 특성상 이렇게 환금성이 또 중요하잖아요.
네. 그죠.
근데 이제 본인의 성향에 맞게 나는 언제든 빠져나가야 돼 하시는 분들이라면 대장구역은 항상 수요가 있어요.
네.
대기 수요가. 그렇기 때문에 또 빨리 들어왔다가 빨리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럼 광명 뉴타운의 대장이 바로 11구역이 되겠네요.
11구역, 12구역, 그리고 이제 북쪽으로는 4구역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이제 유니크한 커뮤니티가 있는 걸로 해서 이제 그 고급화나 이제 수주 이게 그런 거를 볼 때 11구역, 12구역, 그리고 자이 헤리티지가 지금 수영장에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은 확실히 그 다른 구역에 대비했을 때 11구역이 조금 더 시세가 좀 더 고가로 형성이 되어 있긴 하겠네요. 아무래도.
시세가 아직 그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는 않아요. 지금 시세가 가장 높은 구역은 광명 뉴타운 중에서 12구역이 가장 높고요.
아직은 아니에요?
12구역은 이제 11구역이 4200세대면 12구역은 2000세대거든요.
네.
그리고 12구역 같은 경우에는 실수요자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래서 물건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호가가 그냥 그 시세가 되는 거고요.
네. 아.
11구역은 조합원이 많기 때문에 물건이 나오는 것도 이제 아무래도 더 많이 있고요.
네.
<laughs>
좋습니다. 아니, 이게 선생님이 이렇게 바람 부는 속에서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니까 한편의 뮤직비디오를 <laughs> 보는 거죠. 저희가 그 아이돌 보면 이렇게, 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춤도 막 추잖아요. <laughs> 좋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사연자분께서는 갭 투자 5억 5천에 예, 생각하고 계시고, 그리고 교통 관련해서 이렇게 좀 질문을 주셨는데, 그럼 아까 전에 비교했던 9구역과 11구역 어떤 게 조금 더 괜찮을까요?
네, 성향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는 투자 목적이기 때문에 언제든 exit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11구역 추천드리고요.
네. 11구역.
네, 그렇지 않고 빨리 입주를 해서 전세를 받을 수 있잖아요.
네.
투자시니까.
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일부는 내 자금을 회수해야겠다 하시는 분이라면 9구역을 추천드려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4구역과 5구역, 예, 보이는 공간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인가요?
4구역, 5구역, 트리우스, 광명자이더샵 포레나 1구역.
네. 아, 4구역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지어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올해 11월에 입주해요.
네, 네.
그리고 광명 사거리역 초역세권에 위치되어 있고 완전 평지이고요.
네. 아니, 그러면은 이 4구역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죠?
지금 최근에 25평 시세가 9억 2천에서 9억 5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네. 어우, 비싸네요, 진짜. 예.
그래서 5구역을 많이 찾으시는 거예요.
아.
4구역 앞에 5구역이네. <laughs> 이렇게 해서.
좀 저렴하겠지. 예.
네, 그런데 이제 5구역이 기간이 남아있다 보니까 지난주까지는 8억 초반에도 매물들이 있었거든요.
예. 아니, 그럼 앞에 바로 4구역이 9억 얼마에 형성이 되어 있으면 8억 초반이면 1억을 저기 그냥 낼름하는 거네요?
근데 입지적인 차이도 있기 때문에 5구역이 다 완성이 됐을 때는 4구역 시세 따라 올라가겠죠.
<laughs> 네.
5구역이 그때 또 그 시세에 맞춰서 또 형성이 될 거고요.
야, 5구역 같은 경우에는 언제 입주 예상이 되나요?
5구역은 27년 7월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아, 지금 혹시 어떻게 급매가 좀 나오는 편인가요?
급매는 지난주까지 해서 딱 매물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류되고 급매는 마지막까지 딱 거래된 상황입니다.
아유. 그럼 제가 이따가 연락처 하나 드릴 테니까 선생님, 저한테 좀 혹시라도 매물이 빠르게 좀 나온다 싶으면 연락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급매는 <laughs> 오늘 나와 있는 매물을 조정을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네. 급매는? 네.
그리고 오늘의 최고가가 내일의 급매다.
아, 오늘의 최고가가 내일의 급매.
내일의 급매.
선생님, 와, 오늘 도움 주셔가지고 많이 아주 도움이 됐습니다. 자, 그럼 우리 사연자분의 고민되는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5억 5천의 갭 투자와 전세 수요라든지 교육 환경, 그 다음에 지리적인 위치, 이런 걸 봤을 때 가장 추천하는 구역 몇 구역이 될까요, 선생님?
어느 구역에다 딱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9구역은 학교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전세 수요로 인해서 뭐 가격이 하락하거나 하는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네. 아, 9구역은? 네.
11구역은 마지막 대장단지이기 때문에 입주가 가장 마지막이라서 다른 데랑 전세 수요가 겹치지 않아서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지만 현재 기준으로 했을 때 투자금이 좀 적게 들어가는 데는 9구역 매물 하나 남아있는 게 있어요.
어떻게 마음이 급해.
그래서 그것도 이제 투자금은 5억에서 5억 2, 3천 정도이고 총매가가 8억 이하짜리가 하나 있는 거. 그리고 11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매물은 조금 있어요.
네.
그렇지만 매도 측에서 계속해서 동호수가 확정이 됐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동호수는 가격이 내려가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걸 고민하시던 빠른 선택이 빠른 수익을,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사연자분 진짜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오셔가지고 한번 우리 선생님한테 <laughs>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우리 선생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계약할 뻔했어요 지금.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제 다음에 또 어떠한 지역으로 또 나타날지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